하리수는 2001년에 도도 화장품 광고 CF 모델로 본격적으로 지상파 데뷔를 했는데 단아한 외모의 여성이 침 삼키며 굵은 울대뼈를 보이고 웃음을 짓는다는 내용에 수많은 시청자들이 당황했다고 한다. 이 광고가 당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도대체 광고 모델이 누구냐는 문의가 광고사와 해당 화장품 회사에 폭주했다고 한다. 이 광고 덕분에 하리수 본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 광고주는 매출이 엄청나게 상승할 정도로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하리수가 누구인지 궁금해하는 이런 대중의 여론에 힘입어 본격적으로 지상파에 진출하게 된다. 빨간통 CF로 성공하고 나서는 10년 동안의 무명 세월을 한 번에 해소시켰다고 방송에서 밝혔다. 하리수는 트랜스젠더로 연예계에 발을 디딘 인물이다. 그간 갖은 편견과 부정적인 시선들에도 불구 이를 이겨내고 자신만의 아름다운 삶을 가꿔나가고 있다. 하리수는 과거 러브콜을 많이 받은 것을 언급하고 프로그램 모두 시청률이 좋아서 시청률 보증수표라고 했다라고 말했다. 이어 하리수는 해외에서도 섭외가 많이 왔다고 알리고 2001년부터 홍콩과 대만에서 음반 방송 모델 활동을 했고 대만 버라이어티에는 7년 동안 나갔다라고 말했다. 하리수는 수입에 대한 질문에는 꽤 괜찮았다라며 한창 잘 나갈 때 하루 수입이 1억 원이었다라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이어 하리수는 지금은 200평 넘는 집도 있고 여주에 1000평 넘는 땅도 있다라고 말했다. 하리수는 헬기도 자주 탔다. 그리고 비행기 마일리지도 꽤 많이 쌓여 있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하리수는 과거에는 대시하는 사람이 많았고 그 중에서는 유명한 사람도 있었다라며 실제 만남도 있었다. 지금도 나 좋다고 하는 사람 많다라고 자신감도 내비쳤다.